안녕하세요. 십오 년차 방구석 트레이더 윤프로입니다. 어젯밤 파월의 발언이 있었죠. 투자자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인물인데 요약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미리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몇 마디 간단하게 하고 금방 사라져버렸더라고요. 일단 프레임워크 조정 중이며 연준은 이천이십 년 이후 변화된 경제 상황에 맞춰 정책을 다시 설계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건 무난한 이야기라 넘어가셔도 되는데 저희가 제일 궁금한 게 바로 금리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근데 그것에 대한 언급조차 안 했단 말이죠. 지금부터 이 영상을 올릴 핵심 내용 갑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트럼프가 무역 전쟁이 끝나게 되면 파월 연준 의장과 통화 전쟁을 할 것으로 보여져요. 즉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아닌 이 투자 시장에는 트럼프와 파월의 대립이 더 큰 이슈가 될 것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어떻다는 거냐? 좋다는 거냐 안 좋다는 거냐, 이것만 듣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좋다는 겁니다. 제 생각은 트럼프와 파월의 대립은 오히려 비트코인의 호재라 판단이 되고 이 투자 시장에 더 좋은 환경이 세팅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어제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 지수 발표가 나왔죠. 현재로서는 트럼프의 관세가 사월부터 적용되었음에도 생산자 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으며 연간 기준으로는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에 그쳤어요. 쉽게 이야기 드려 우리는 하루빨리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길 바라지만 현실적으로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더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월마트 실적 발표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월마트가 뭔지부터 이야기해드리자면 미국에 본사를 둔 세계 최대의 소매 유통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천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근데 이걸 갑자기 왜 이야기하는데 라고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어, 정말 속상해지는 거예요. 이런 것도 모르고 계신 제 구독자분들이 아직 계셨다니 밑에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빠르게 연락 남겨주세요. 어디 가서 투자한다고 하시면 안 되는 정도입니다. 일단 월마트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직원 수만 약 이백십만 명으로 세계 최대 고용기업 중 하나이며 약 육천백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는 세계 일 위 소매유통 초거대 기업이에요. 그러므로 미국 지디피의 약 칠십 퍼센트가 소비 지출인데 그중 상당 부분이 월마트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월마트의 매출 또는 순이익이 미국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보니 중요한 경제적 지표 중 하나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실적이 좋다, 즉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고 있으며 경기 회복 및 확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져 볼 수 있고, 실적이 나쁘면 소비 위축 신호로 보고 경기 침체 우려가 증가된다는 연장선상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귀에 쏙쏙 박히게 실적 매매에 대해 알려주는 곳, 물론 찾아보면 많이 있겠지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정도는 배려입니다. 말이 길어졌는데 다시 파월 이야기로 돌아가서 현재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소 진정된 가운데 월마트는 분기 실적 발표에서 관세로 인한 비용 증가를 소비자에게 전가하지 않을 수가 없다 보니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발표했었습니다. 이 말은 즉슨 트럼프가 과도한 관세를 도입하지 않았다면 물가 안정세를 이어갈 수 있었겠지만 관세라는 변수가 다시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반증인 거죠. 그렇다 보니 파월은 이날 고금리 기조가 예상보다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며 이천십 년대처럼 안정적인 저물가 시대는 끝났으며 이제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인해 연준의 정책 결정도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다. 트럼프가 요구하는 선제적 금리 인하가 아닌 지금과 같은 데이터를 확인한 뒤 움직이는 전략을 계속 고수하겠다는 의사를 시사한 겁니다. 자, 총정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연준이 당분간은 금리 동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인플레이션과 경제지표에 따라 하반기에는 많은 변화가 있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인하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다 보니 연준의 정책 결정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지는 계속 지켜봐야 되는 수순이다. 정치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 백오 케이 저항선을 힘있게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 여력이 꽤나 짙어질 거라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연준의 정책 방향과 경제 지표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저는 향후 발표될 경제 지표와 연준의 발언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며 구독자님들이 본업을 하시면서 만족스러운 투자 수익도 내보실 수 있게 투자 전략을 유동적으로 수립해 나갈 예정입니다. 연락 아직 안 남겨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 적는 란에 링크 남겨놓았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 남겨주시고 지금 피부에 와닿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지금이 기회의 시장입니다. 느끼셔야 돼요. 오죽하면 트럼프가 암호화폐 대통령이라고 부르겠습니까? 끌어주고 밀어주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